안녕하세요. 유익하고 좋은 정보를 알기 쉽고 빠르게 전해드리는 권돌입니다. 오늘 알아볼 것은 Abstract airdrop 작업입니다. Abstract는 ZK stack을 활용하여 기본 체인 추상화를 통해 소비자 중심 접근 방식을 취해 블록체인 도입을 단순화하는 데 중점을 둔 소비자 중심의 블록체인이라고 합니다. 이 Abstract는 현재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퍼치펭귄 NFT 프로젝트의 모회사인 이글루 주식회사에서 크리에이터 권한 부여 및 로열티 집행에 초점을 맞춘 이더리움 기반 rollup 작업으로 유명한 개발 그룹인 프레임팀을 인수하여 개발 및 운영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Abstract 생태계는 퍼치펭귄 NFT 생태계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Abstract는 모회사인 이글루 주식회사를 제외하고도 애니모카 브랜드, 파운더스 펀드 등으로부터 천백만 달러 이상을 투자 유치하여 상당히 탄탄한 생태계 기반을 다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더해 최근 여러 프로젝트들이 Abstract로의 onboarding을 발표하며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 프로젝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시작에 앞서 영상을 잠시 멈추고 작업에 필요한 모든 링크와 정보를 텔레그램에 정리해 두었으니 영상 하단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텔레그램에 입장해 참고하여 이후 작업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이번 airdrop 작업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Abstract airdrop 작업은 Abstract 포탈을 통해 퀘스트를 완수하고 배지와 엑스피를 획득하는 것이 주된 airdrop 작업입니다. 이 airdrop 작업에서 배지 퀘스트, Abstract 활동, 스트리밍이 일반적으로 가능한 airdrop 작업에 해당합니다. 배지 퀘스트는 특정 배지 퀘스트를 완료하면 배지를 획득할 수 있으며 배지를 통해 일회성으로 즉시 엑스피를 클레임할 수 있습니다. Abstract 활동은 Abstract 포탈의 Discover 탭에서 확인 가능한 앱에서 on-chain 활동을 하거나 앱을 이용하면 이를 통해 매주 월요일에 엑스피를 정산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리밍은 Abstract 포탈의 Stream 탭에서 크리에이터 신청을 통해 라이브 streamer가 되어 방송을 송출하고 엑스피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몇 가지 특수한 airdrop 작업 방법이 더 존재합니다. 총 두 가지로 디스코드 역할과 펭구 토큰 holder의 경우입니다. 디스코드 역할은 Abstract 디스코드에서 특정 역할을 보유하고 있다면 역할에 따라 엑스피 배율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펭구 토큰 holder는 펭구 토큰 보유량에 따라 펭구 토큰 holder tier가 일에서 삼까지 부여되며 매주 tier에 따라 추가 엑스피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업들을 통해 얻은 엑스피와 배지는 추후 airdrop과 같은 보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Abstract airdrop 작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bstract 포탈로 이동합니다. 우측 상단에 Login to Explorer를 눌러 구글 계정, 이메일, 웹쓰리 지갑을 통해 Abstract 지갑을 사용하여 로그인합니다. 좌측 Rewards 탭으로 이동하여 X 계정을 연결합니다.
그대로 Rewards 탭에서 프로필 하단에 Connect Discord to get 엑스피 Boost를 눌러 디스코드 계정을 연결합니다. 이제 Abstract 네트워크 상에서 수수료로 지불하기 위한 Abstract 이더리움을 입금하도록 합시다. 입금 방법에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bridge를 이용하는 방법이고 나머지 하나는 중앙화 거래소에서 직접 입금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bridge를 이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Jumper Bridge로 이동하여 입금을 위한 지갑을 연결합니다. Send to Wallet을 눌러 Abstract 지갑 주소를 추가합니다. 입금할 금액을 적당히 설정합니다. Review Bridge를 누르고 bridge 시작하기를 누릅니다. 지갑에서 transaction을 승인합니다. 그러고 약간의 시간이 지나면 Abstract 지갑으로 입금됩니다. 이번에는 중앙화 거래소에서 직접 입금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Abstract 포탈의 Wallet 탭으로 이동 후 Fund 버튼을 눌러주고 입금을 위한 방식으로 Centralized Exchange를 선택합니다. 팝업을 통해 표시된 지갑 주소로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등 중앙화 거래소에서 zkSync Era 체인으로 입금합니다. 해당 주소는 일회성으로 입금된 zkSync Era 이더리움을 Abstract 이더리움으로 지갑에 입금시켜줍니다. 여기까지 기본적인 가입 및 수수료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배지 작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획득 가능한 일반 배지는 총 다섯 가지로 각각 X 계정 연결, 디스코드 계정 연결, 계정에 입금하기, 프로젝트 투표하기, 포탈에서 거래하기입니다. 이 중 위의 가입 및 입금 과정을 통해 프로젝트 투표하기, 포탈에서 거래하기를 제외한 세 가지 배지는 이미 획득되었을 것입니다. 이제 나머지 두 배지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자면 프로젝트 투표하기는 Discover 탭에서 원하는 프로젝트를 찾아 투표를 하면 완료됩니다. 포탈에서 거래하기는 Trade 탭에서 아무 코인이나 토큰을 찾아 거래하면 완료됩니다. 이제 배지를 통해 엑스피를 클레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ewards 탭으로 이동합니다. 프로필 하단의 배지에서 자신이 획득한 배지를 클릭합니다. 그럼 Claim Badge라는 버튼이 표시됩니다. Claim Badge를 누르면 이더리움 수수료가 자동으로 지불되고 엑스피와 함께 배지를 클레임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배지 quest는 추후 더 추가될 예정이며 이에 따라 엑스피와 배지를 더 획득할 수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현재 진행 중인 Flash 배지 quest나 Abstract 밈코인 거래, Abstract NFT 거래 등을 통해 엑스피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으니 보상을 얻기 위해서는 꾸준히 활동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여기까지 Abstract의 airdrop 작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까진 안 바랄 테니깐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제발.